근데 이게 알면 별거 아니래잖아. 지금 보니까
어?
지금 저거.
지금 잡아봐 이걸. 왜 그래?
식목일 오순옥. 오늘은 아버지 나무를 심고 싶다. 그대가 보고플 때 푸른 가지 잎을 보며 아버지를 그릴 수 있는 나무. 그리움을 걸음으로 주고 사랑하고 싶다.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듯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세월이 흘러 흘러 바람과 구름 새소리에 푸른 숲이 되어갈 아버지 나무. 사랑나무 한 그루 바라보며 아버지를 그릴 수 있어 좋고 함께할 생각을 하니 마음이 뿌듯하다. 아버지는 언제나 큰 바다와 큰 산이었다.